안녕하세요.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요새 인기가 좋은 드라마 중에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그 드라마에 수지가 영상인식 솔루션을 핵심 기술로 하는 스타트업인 삼산텍이라고 하는 기업의 CEO로 나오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이 그 삼산텍과 상당히 성격이 비슷한 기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2월 10일과 11일 청약이 진행되는 영상인식 AI 솔루션 기업인 알체라사의 청약 정보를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입니다. 알체라사 공모주 청약의 개요, 공시분석, 기업분석, 그리고 청약 전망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알체라사는 지난 12월 8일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서 공모가를 최종 확정하였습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를 한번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공모가는 공모밴드 최상단 금액이 10,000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기관 경쟁률은 1315.61대 1의 준수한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세부 내용 역시 금번 공모에 참여했던 대부분의 기관들이 밴드 상단 가격의 금액을 제시하며 상당히 양호한 결과를 기록하였습니다. 공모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 6월 25일 IPO를 신청하였고 12월 3일과 4일 기업 IR과 수요 예측을 거쳐서 12월 10일과 11일 청약 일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상장 예정일은 12월 21일입니다. 공모 가격은 10,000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공모 금액은 200억 원, 주관사는 신영증권과 NH투자증권입니다. 알체라사는 성장성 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공시분석입니다. 먼저 공모 개요를 확인해보면 최종 모집가액은 10,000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모집 금액은 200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신영증권과 NH투자증권이며 청약일은 12월 10일과 11일 양일에 걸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금번 공모는 신주 모집 100%로 진행이 되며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총 40만 주로 전체 물량의 20%입니다. 다음은 자금 사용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재비용 등을 제외한 순수입금은 약 192억 원이며 알체라사는 이 금액 중 약 20억 원을 운영자금, 그리고 172억 원을 연구개발 자금으로 사용하겠다고 공시하였습니다.
금번 공모금 중 대부분이 사용되는 연구개발 자금의 경우에는 얼굴인식, 이상상황 감지, 클라우드 플랫폼 분야의 연구개발의 인건비 등으로 활용될 예정이며, 운영비의 경우에는 국내외 마케팅 비용, 그리고 미국 법인과 아시아 법인 운영 비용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알체라사는 영상인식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기업 분석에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재무에 관한 사항입니다. 먼저 유동자산의 경우 2019년도 큰 폭으로 증가한 이후에 비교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증가분에 대한 내용을 찾아보았더니 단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즉 주식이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가지고 있던 주식이 떡상을 한 건지 추가 매수를 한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여튼 나쁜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비유동자산의 경우에는 2018년을 제외하고는 비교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내역을 확인 결과 유형자산이 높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 부분은 2017년도와 2018년도 대비 오히려 2019년도, 20년도에 부쩍 양호해진 모습을 보이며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을 따져봐도 15% 수준으로 아주 훌륭한 수준의 재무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을 내지 못하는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 양호한 재무구조를 보여줄 수 있는지 신기할 정도입니다. 다음 매출액을 살펴보면 2017년, 2018년도에 10억 원대 수준이었으나 2019년도에 30억 원을 최초로 돌파하였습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손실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뭔가를 해보기는 매출 자체가 아직 썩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매출을 늘리고 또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조금 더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주주에 관한 사항입니다. 네이버가 대주주로 있는 주식회사 스노우가 전체 지분의 18.19%를 보유하고 있으며 김정배 대표와 황영규 이사가 다음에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다음과 같은 개인 투자자 및 투자조합이 다음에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소액주주의 비중은 2.91%입니다. IR 자료에 따르면 상장 이후 보호예수 비중은 62.9%로 비교적 양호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IR 자료를 통한 기업 분석입니다.
알체라사는 영상인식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알체라사의 이러한 가장 핵심적인 역량은 정확도 99% 수준의 인공지능 영상인식 분야 기술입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영상인식 기술은 핀테크, 출입 제어, 공공보안, 3D 스티커, 애니모지, 게임이나 IPTV, CCTV 모니터링, 시설물 감지, 화재 감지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될 수 있으며, 이미 알체라사에서는 외교부, 한국전력, 인천공항, 신한카드 등 다양한 분야의 레퍼런스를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알체라사는 삼성 종기원 출신의 김정배 대표이사를 필두로 영상인식 인공지능 분야 전문가들로 다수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대용량 DB 수집, 편집, 그리고 딥러닝 학습, AI 엔진 최적화, 고객 전용 솔루션 구성까지 전 영역을 one key에 해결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알체라사의 이러한 영상인식 쪽 기술력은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기업으로도 최고 수준에 위치해 있으며, 2019년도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가 주관하는 FRVT 테스트에서도 다음과 같은 훌륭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현재 알체라사에서는 얼굴인식 사업, 이상상황 감지 사업, 데이터 사업을 전개를 하고 있으며, 정부기관과 금융기업, 그리고 국내외 대기업 등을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알체라사의 얼굴인식 사업 부분을 살펴보면, 얼굴인식 사업의 경우 카메라나 전용 단말기를 활용하여 사람의 특징을 인식하고 이를 판별하는 솔루션입니다. 글로벌 얼굴인식 시장은 연평균 24.7%씩 성장하여 2025년에는 200억 달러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알체라사에서는 크게 보안 및 핀테크 사업과 AR 사업을 타겟팅하고 있으며, 보안 및 핀테크 사업의 경우 알체라사 솔루션이 외교부 여권인식 솔루션, 신한 페이스페이, 그리고 인천공항 자동 출입국 시스템, 세종청사 출입 통제 시스템, 일본 카지마사 근태관리 시스템, 미국 산페드로 스퀘어마켓 체온검사 시스템 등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AR 사업 분야의 경우 게임, 앱, SNS, 교육, 영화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으며, 현재 스노우 카메라, 그리고 LG U+ IPTV, CGV AR 키오스크 등에 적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상상황 감지 사업입니다. 해당 사업은 카메라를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시설물을 진단하고 인근 위험 요소를 감지하는 솔루션으로 매년 글로벌 안전사고로 막대한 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에너지 건축 제조 산업에서 가장 필수적인 솔루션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알체라사는 한국전력의 화재 감시 및 시설물 기기 감지 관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으며, 성남시의 지역 감시 시스템, 그리고 미국 캘리포니아의 산불 감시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알체라사는 이러한 사업 추진을 통하여 2023년 매출액 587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173억 원을 달성하기를 기대를 하고 있으며, 특히 핵심 사업 부문인 얼굴인식 사업과 이상상황 감지 사업에서 2021년부터 본격적인 고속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먼저 보안 분야에서는 고객 니즈에 맞춘 패키지 상품 개발과 적극적인 공공입찰 참여를 통하여 타깃 시장을 확대하고자 계획을 하고 있으며, 핀테크 분야에서는 신한카드 제휴 매장, 그리고 농협과 부산은행 ATM 기기 등의 솔루션을 순차적으로 도입할 예정이며, 기타 얼굴 인증 비대면 계좌 개설에도 솔루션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또한 발열 감지 출입 통제 시스템과 클라우드 기반 얼굴인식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계획이며, 이상상황 감지 사업 분야에서는 다양한 파일럿 프로젝트를 통하여 새로운 시장을 창출해 나갈 계획입니다. 알체라사가 제시하는 투자 포인트들은 다음과 같으며, 공모 후 주주 구성과 보호예수에 관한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최종 IPO 전망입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는 맑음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1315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공모가가 공모밴드 최상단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보호예수 비중 역시 양호한 수준이며 6개월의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었다는 부분이 가장 긍정적인 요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기업 분석 결과는 양호입니다. 국내 제1의 인공지능 얼굴인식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레퍼런스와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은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매출 규모가 작고 지속적으로 영업 손실이 발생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2021년 이후 미래 전략에 대해 제시를 하였는데 이에 대한 실현 가능성이 우려가 있다는 부분은 다소 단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산업 분야 전망은 양호입니다. 매년 큰 폭의 성장이 기대되는 글로벌 얼굴인식 시장 규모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고 올 것으로 보여지나 아직까지는 관심이나 투자 대비 수익 모델이 마땅치 않고 수익성이 떨어진다는 부분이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글로벌 미중 기업들과의 경쟁 역시 쉽지 않은 부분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IPO 시장 분위기는 양호입니다. 국내 청약 기업들의 청약 성적이 양호하고 우량 기업들에 대한 투자 수요가 다대하다는 부분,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는 부분 역시 긍정적인 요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른 종합 전망은 양호입니다. 일단 워낙 인기 있는 분야이고 6개월 환매 청구권도 걸려 있다 보니까 부담 없이 들어가 볼 수 있다는 점이 매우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다만 영업 손실은 둘째 치고라도 관공서나 금융기업들과 이런저런 사업을 많이 진행했다고 IR 자료에서 얘기를 했는데, 일단 매출 수준이 2, 30억 원 수준에 불과하다는 것, 그리고 2021년부터 본격 성장이 진행될 거라고 IR 자료에 기재를 했는데 그 성장의 근거에 대해서는 실현 가능성이 있는 명확한 전략이나 구체적인 데이터를 제시하기보다는 본인들의 장밋빛 기대를 제시한 부분이 많아 보여서 이 부분이 다소 아쉬움이 남습니다. 알체라사의 얼굴인식 AI는 globally 하기는 최고가 아닐지 모르겠으나 적어도 국내에서는 손꼽히는 기술력을 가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업화에 대한 고민 역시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직 시장이 초기 단계에 불과하다 보니 불확실성도 크고 단기간에 큰 성과를 만들어내기에는 이래저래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모 참여는 추천드릴 만한 기업으로 보여지며 투자 방향으로는 워낙 인기가 좋은 분야이고 마침 환매 청구권도 있으니 단시간 내에 장에서 차익을 보고 나오겠다 하는 방향과 알체라사가 향후 2, 3년 이후에 한 단계 더 성장한 기업이 될 때까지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방향 모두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넣어서 물량을 받은 후에 장의 상황을 봐서 이 단기로 갈지 장기로 갈지 결정하는 방향도 괜찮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알체라사 공모주 청약 관련 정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12월 3주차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기업들의 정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